자, 오늘은 쿠팡의 최근 한 달간 베스트 제품 열두 가지를 모아왔습니다. 시청 속도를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면 보다 빠르고 편하게 시청하실 수 있으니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설레이고 싶다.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계란은 요리법도 다양해 금방 사라지기 마련인데요. 그러다 보니 마트에서 삼십구 씩 저렴하게 구매해 냉장고에 계란 한 판을 통째로 넣어 보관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워낙 부피가 크기 때문에 공간을 크게 차지하게 되는데요. 그럴 땐 공간을 적게 차지하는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커다란 계란 한 판을 담을 수 있는 계란 정리함인데 층마다 계란을 담을 수 있는 구멍이 뚫려 있어 각기 다른 계란도 쉽게 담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층과 삼 층의 경우 편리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각 층마다 계란을 한두 개만 올려도 고정이 되고 계란을 전부 사용하면 접히도록 되어 있어 밑에 층의 계란을 손쉽게 뽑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계란의 신선도 유지를 위해 보관하는 날짜를 체크할 수 있도록 상단에 카운트 기능이 겸비되어 있습니다. 삼십구 의 계란을 보관할 땐 가장 아래층부터 차례대로 쌓아 보관하면 계란 한 판을 트레이에 보관할 수 있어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체적으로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고 투명한 색상으로 계란 보관 시 몇 개가 남아있는지 파악하기 쉽습니다. 양옆에 동그란 손잡이가 있어 계란을 트레이에 옮긴 다음 냉장고에 넣을 때 이동하기 편하답니다. 냉장고 보관 시 세로 무늬의 디자인이 밋밋하지 않고 트레이의 높은 구조로 인해 냉장고의 공간을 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문쪽 사이드 칸에 넣으면 아주 딱 맞게 들어가 계란을 손쉽게 빼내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남은 하나를 꺼내 트레이가 올라가면 제 입꼬리도 함께 올라가더라고요. 자취하시거나 원룸에 거주하시는 분들, 특히 현관이 넓지 않은 거주 형태라면 우산을 어디에 둘지 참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신발장에 넣어도 지저분하다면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신발장에 넣지 않더라도 보관 가능한 우산꽂이인데 붙였다 떼었다 가능하도록 뒷면에 자석으로 되어 있어 현관문에 쉽게 붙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 아래쪽에는 총 네 개의 우산을 보관할 수 있도록 우산 끝부분 받침대와 칸막이가 나누어져 있고 윗부분은 고정하기 편하도록 한 개의 칸막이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할 땐 위아래 자석형이 일치하도록 붙여주고 차례대로 우산을 넣어주면 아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현관에서 택배가 올 때 사용하는 칼이나 구두 주걱도 넣어 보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위치 조절이 자유롭기 때문에 장우산처럼 길거나 단우산처럼 짧아도 맞춤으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탈부착이 가능하니 이사갈 때 버리지 않고 탈부착하여 가져갈 수 있고 이 제품을 냉장고에 붙여 사용하면 자주 사용하는 가위나 펜 그리고 잡동사니를 넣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 사용하고 신발장도 깔끔해졌고 색상은 세 가지가 있으니 현관문 색상과 취향에 맞게 선택해서 사용해보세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이 세면대가 사실은 세균이 가장 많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제 세면대 물도 깨끗한 물로 바꿔야 합니다. 이 제품은 삼 단 필터를 채용한 제품인데 이 필터가 치명적인 사 대 중금속을 완벽하게 제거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칠백이십 도 회전이 가능한 워터탭은 양치컵 없이 손대지 않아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아이가 있는 집은 엉덩이나 발을 씻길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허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허리를 더 숙이지 않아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아울러 칠백이십 도 회전이 가능해 세면대를 손쉽게 청소할 수 있고 분사 형태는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 세안할 땐 물팀 걱정이 없는 일자형으로, 청소할 땐 분사형으로 절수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설치 방법은 오 분 만에 교체할 정도로 간단하고 어댑터도 두 개나 제공되니 사이즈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매일 사용하지만 무심코 지나쳤던 세면대 수전은 피부와 직접적으로 닿기 때문에 청결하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고 꼭 제품을 구매하지 않더라도 내부 청소를 주기적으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마 수도꼭지 뜯어보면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날이 선선해지면서 가을 옷을 하나씩 꺼내보는데 옷장 속에 구겨진 셔츠와 티셔츠가 참 많더라고요. 세탁소 맡기기 애매할 땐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간편하게 원터치로 다림질을 할 수 있는 스팀 다리미인데요. 모던한 색상이 금방이라도 다림질을 하고 싶게 만들면서 구성품은 부착 브러쉬와 계량컵, 다리미 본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림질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그립감인데요. 목 부분이 슬림하게 제작되어 손 크기와 상관없이 그립감이 좋았습니다. 스팀 다리미를 구매할 땐 본품의 무게보단 본품과 물을 합쳤을 때의 무게를 계산해보는 게 좋은데 본품 무게와 물 삼백 밀리리터를 합쳐도 손목에 무리가 가는 무게감은 아니었습니다. 또한 스팀 구멍은 총 일곱 개로 분사량이 꽤나 풍부하게 나오고 물통을 제거할 땐 가운데 버튼을 위아래로 조작하여 해체시킬 수 있습니다. 물통은 고무마개를 제거해 물을 채워주면 되는데요. 물을 채우기엔 입구가 작아 함께 온 물컵을 사용해 넣어주면 쉽게 넣을 수 있습니다. 이제 구겨진 옷들로 성능을 확인할 차례죠. 버튼을 누르면 스팀이 나오고 힘을 빼면 쉽게 조절할 수 있어요. 앞면부터 먼저 다려줄 건데 살짝 잡아당긴 채 다려주세요. 뒷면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다려줍니다. 꾸깃한 주름들이 몇 번 터치만으로 다려졌습니다. 티셔츠도 보여드릴 건데 평생 써먹는 꿀팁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위에서 바로 다리실 건데 이렇게 하면 고정도 어렵고 프린팅된 옷이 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땐 옷 안쪽으로 넣어주면 다리미판이 받쳐주면서 스팀을 쐬어줄 때 당기지 않아도 쉽게 필 수 있습니다. 제품의 단점이라면 선이 조금 짧은 편인데 이 가격대에 이 성능이면 단점이라고 볼 수 없으니 꼭 한번 구매해보세요. 코로나 유행이 지났다고 해도 청결과 건강을 위해 손 씻는 습관은 꾸준해야 하는데요. 앞으로는 터치 없이 사용 가능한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아이리버에서 출시한 자동 디스펜서인데 최소한의 피부 접촉으로 바이러스와 세균을 차단하고 아이들에게는 재밌는 손 씻기 습관을 길러줄 수 있습니다. 외관은 깔끔한 화이트 톤의 디자인으로 일반 가정집의 욕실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 물기가 많은 욕실의 구조상 콘센트 작동 방식은 안전에 주의가 필요한데 이 제품은 에이에이 건전지를 넣어 콘센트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용기 교체 방식이나 나사 조임 필요 없이 제품을 열어 리필액만 부어주면 사용할 수 있어 사용법이 매우 간단하답니다. 전원 작동 방식은 짧게 터치하면 켜지고 이 초 정도 터치하면 꺼지게 되어 있고 거품이 분사되는 센서의 거리는 오십 밀리미터로 근거리까지 가야 작동이 되기 때문에 오작동에 대한 염려가 줄어듭니다. 무엇보다 욕실 환경에 적합하도록 제품 하단에 미끄럼 방지 패드가 붙어있어 흔들림 없이 사용 가능하고 손을 가져다 대면 거품이 나와 부드럽게 손을 씻을 수 있습니다. 가장 좋았던 점은 거품 분사 후에 물방울의 무늬가 점등된다는 것인데요. 이 점등이 십오 초간 깜빡이면서 손을 충분히 씻을 수 있도록 습관을 들일 수 있어 어른아이 모두 유용하겠더라고요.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직장인들에게 빠질 수 없는 필수품 바로 칫솔인데요. 점심 먹고 양치하더라도 물기가 남은 칫솔은 위생상 좋지 않잖아요. 그럴 땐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닥터피엘에서 나온 칫솔 살균기인데 패키지 박스를 열어보면 본품과 C타입 케이블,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칫솔 살균기를 구매할 때 체크해야 할 사항은 바로 사이즈와 무게인데요. 이 제품은 초소형 초경량에 초점을 맞춰 편의성에 집중하였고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귀여운 외형으로 사무실에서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작동 방식도 매우 간단한데 옆면에 작은 버튼을 누르면 뚜껑이 열리고 살균기 안에 칫솔을 넣어주면 됩니다. 뚜껑을 닫으면 자동으로 건조 기능이 실행되는데 약 삼 분간 작동하고 국내 생산 유브이 엘이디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살균력을 발휘합니다. 보통 이런 제품들은 유브이 살균만을 제공하는데 발열 패드가 장착되어 있어 유에스비 연결 시 살균과 건조 기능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건전지가 아닌 충전 방식을 채용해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충전 시 삼십오 일 동안 사용할 수 있고 보조 배터리나 충전기에 꽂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뒷면에 자석으로 되어 있어 컴퓨터에 부착할 수 있고 그대로 케이블에 연결해 충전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동봉된 벽면 금속판을 사용하면 금속 재질이 아닌 벽면에 붙여 건조기를 부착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초경량 초미니 사이즈라 사무실이나 여행 갈 때 유용하니 치아 건강을 위한다면 닥터피엘을 고려해보세요. 자취하시거나 다용도실이 협소할 경우 주방용품이나 세제를 수납할 곳이 부족해지는데요. 이런 좁은 틈새를 활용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럴 땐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십삼 센티미터의 공간만 있어도 사용 가능한 선반인데 총 삼 단으로 되어 있어 주방세제나 세탁세제를 담을 수 있습니다. 세제의 무게를 감안해 가장 아래층에는 무거운 세제를 담고 가벼운 물건들은 이 층과 삼 층에 차곡차곡 옮겨줍니다. 제품 하단에는 바퀴가 있어 손쉽게 옮길 수 있고 또한 다용도실에 비어있는 틈새 공간에 쏙 하고 넣어주면 아주 딱 맞게 들어간답니다. 다용도실이 아니더라도 작업실에 옮겨 사용하면 필기구나 노트 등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재료들이 많은 주방이나 냉장고 옆에 사용하면 각종 양념이나 식재료를 깔끔하게 정돈할 수 있습니다. 조립 방법은 오 분 안에 설치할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하고 다용도실이나 주방 어디든 사용 가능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욕실은 샤워하고 나면 습기가 잘 빠지지 않아 곰팡이와 세균에 취약한데요. 짧은 솔로 쭈그려 앉아 청소하자니 다리도 저리고 힘이 들어 금방 지치잖아요. 그럴 땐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두 가지의 기능이 합쳐진 롱 청소솔인데 아래쪽엔 브러쉬가 있고 위쪽은 squeeze가 장착되어 브러쉬로 청소하고 욕실의 물은 squeeze로 닦아내면 되는 만능솔입니다. 가장 중요한 브러쉬는 촘촘하면서 세기가 강력하고 squeeze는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 물기를 쉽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튼튼한 지지봉 세 개가 구성으로 포함되어 있고 조립 방법은 헤드 구멍에 조립봉을 끼워 돌리면 나사가 결합되고 나머지 조립봉들도 돌려서 조립하면 완성됩니다. 잡고 돌리고 결합하면 끝이라 어려운 게 일도 없어요. 청소솔의 폭이 넓어 한 번에 넓은 범위까지 청소할 수 있고 모서리 부분까지 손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어려웠던 벽면도 아주 손쉽게 청소할 수 있고 물기가 남아있다면 squeeze로 쓱 훑어주면 되니 이거 정말 설레인다. 청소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장비인데 그동안 사용하던 다이소 청소솔과 비교해봐도 넓은 면적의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재질은 욕실 청소에 적합한 피피와 스테인리스 조합으로 녹 걱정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점이라면 길이 조절을 위해 봉 자체를 제거해줘야 하지만 사용하면서 그렇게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그동안 쭈그려 앉아서 청소하기 힘드셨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름이 지나도 아직까지 날벌레가 기승을 부리는데요. 전에 만들어둔 초파리 퇴치제로 늘 이렇게 뿌리게 되는데 벌레는 해결했지만 냄새는 어쩔 수가 없어 에스엔에스에서 난리난 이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냄새까지 잡아준다는 매직캔 히포인데요. 알고 보니 애기들 기저귀 버리는 용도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그만큼 냄새를 획기적으로 잡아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품의 구성은 리필을 사용해 밀봉하여 버릴 수 있는 비닐이 포함되어 있고 이 비닐은 베이비 파우더 향이 은은하게 배어 있습니다. 또한 와이드 페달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페달을 하단 양쪽 홈에 맞춰 끝까지 밀어 장착하면 허리를 숙이지 않아도 페달을 밟아 편하게 버릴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뚜껑이 이 단으로 되어 있어 완벽하게 밀폐되어 쓰레기 냄새가 밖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바로 매직롤인데 쓰레기가 채워질수록 제 배처럼 매직롤이 빵빵해지고 문 안쪽에 장착된 칼날로 봉투를 잘라내 종량제에 버려주면 됩니다. 간혹 칼날의 위치를 몰라 가위로 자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다시 봉투를 매듭지어 사용해주면 아주 간단하답니다. 보통 자동 개폐되는 휴지통을 많이 구매하시는데 그런 제품들은 충전도 귀찮고 센서가 고장나면 버려야 하잖아요. 이 제품은 페달 밟는 것도 편리하고 열렸다 닫힐 때 소음 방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시끄러운 소리가 나지 않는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본체 밑바닥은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 발판을 눌러도 미끄러지지 않아요. 깔끔한 화이트 컬러에 무게 자체가 가볍고 디자인은 주방이나 거실, 인테리어와 잘 어울려 만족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이나 애완동물을 키우는 집에서 사용하기 좋은 휴지통입니다. 개인적인 총평은 냄새 때문에 구매했다가 실용성과 인테리어 효과까지 얻어 매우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스마트폰은 사용 빈도가 늘어나면서 배터리가 하루도 못 가잖아요. 그래서 손바닥만한 보조 배터리를 챙기게 되는데 무겁기도 하고 부피를 많이 차지하더라고요. 앞으로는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아이워크에서 새롭게 출시한 고속 충전기인데 구성품은 설명서와 충전선이 포함되어 있고 이 충전기는 갤럭시용과 아이폰 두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단자가 노출되지 않도록 보호캡이 포함되어 있고 제품 측면에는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또한 배터리 잔량 표기창이 있어 얼마나 남았는지 파악 가능하고 직접 꽂아 사용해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무게는 일반적인 보조 배터리보다 약 구십구 그램 정도로 가벼워 휴대성이 좋고 용량은 사천팔백으로 하루 종일 게임하거나 영상을 보지 않는다면 한 번 이상 완충 가능한 충전량입니다. 또한 약 한 시간이면 풀 충전되는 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도킹형이기 때문에 핸드폰에 바로 꽂아서 사용하면 충전하며 여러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총평은 스마트폰 두 대를 들고 다니는 느낌이 나지 않고 케이블도 따로 챙기지 않아도 되어 편리합니다. 특히 휴대성이 매우 좋아 선물용으로도 좋겠더라고요. 식재료를 다듬다 보면 교차오염의 우려가 생기는데요. 그럴 땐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세요. 락앤락에서 출시한 항균 인덱스 도마인데 깔끔하면서 구별하기 쉬운 세 가지의 색상으로 이루어져 있고 거치대가 있어 사용 후에 보관하기 편리합니다. 도마 윗부분에는 용도별로 사용할 수 있도록 구분이 되어 있고 저는 색상별로 구분해 그린은 과일이나 채소, 핑크는 육류, 블루는 해산물로 나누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테두리에 홈이 있어 재료 손질 시 물기가 흘러넘치지 않고 생각보다 두께가 있어 사용감이 좋았습니다. 게다가 거치대가 슬림해서 좁은 공간에도 문제없이 보관할 수 있고 또한 옆면이 뻥 뚫려 있어 통풍 걱정 없이 쉽게 건조할 수 있습니다. 옆이 뚫려 있기 때문에 도마를 손쉽게 뺄 수 있고 거치대의 바닥 끝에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거치대 하단은 도마에 물기가 빠지기 쉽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어 물기가 묻은 도마를 바로 넣더라도 물기가 빠르게 건조되어 걱정 없습니다. 도마 손잡이 덕분에 용도에 맞게 바로바로 꺼내서 사용할 수 있고 대장균 및 강한 항균력을 입증한 도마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톤 다운된 파스텔 컬러로 주방에 배치하면 산뜻하니 기분이 좋아집니다. 총평으로는 이런 인덱스 도마는 인스타 같은 데서 비싸게 판매하지만 락앤락의 브랜드와 저렴한 금액으로 추천드릴만 하다 생각하는 제품입니다. 전기 사용량이 늘어나면서 혹시 모를 화재가 일어나지 않을까 걱정되지 않으신가요? 관리하더라도 먼지가 쌓이는 건 도저히 막을 수가 없는데 앞으로는 이 스티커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붙여서 사용할 수 있는 소화방지 스티커인데 간단하게 콘센트 근처에 붙여주기만 하면 되고 패치에 불꽃이나 스파크를 감지하면 소리가 나면서 불이 꺼집니다. 근처의 온도가 백이십 도까지 상승하면 패치의 소화약제가 터지면서 자동으로 화재를 진압하는 방식이랍니다. 소방서에서도 화재 예방으로 사용하고 있다니 믿음이 가네요. 혹시 몰라 테스트를 해봤는데 초기 진압의 효과가 좋죠. 콘센트나 멀티탭에 부착만 하면 되기 때문에 매우 간단하고 한번 부착하면 오 년 정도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습니다. 특히 모터가 작동되는 제품이나 전력을 끌어 쓰는 경우 아무래도 불안한데 전기밥솥과 전자레인지 쪽에 착착 붙여주고 에어컨과 연결된 콘센트 쪽에 쭉 붙여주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특히 옆면에 붙이기 때문에 콘센트 간섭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이 조그만한 스티커로 화재를 예방할 수 있다니 이건 진짜 꿀템이네. 총평은 이 작은 스티커가 만원이라는 가격에 비싸다 생각했지만 단돈 만원으로 재산을 지킬 수 있다는 점에 꼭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제품 정보를 안내해 드릴 테니 캡처하시면 보다 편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주변에도 공유해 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쉽고 간편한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구독도 좋지만 댓글로 응원 한마디 남겨주시면 채널을 지속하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자 늘어서 설레이고 싶다.